채비 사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여기서 봐요?
아, 지나가다 들렸어요. 저 단골 가게인데, 여기?
아, 여기?
네.
나도 단골인데. 살게 싱커? 4호, 6호, 8호. 혹시 모르니까 10호도 하나 사갈까? 10호. 아니, 팀센 형님하고 낚시가, 뭐 우리가 낚시 갑니까? 술 잡으러 가지. <laughs>
술 먹으러 가는 건데? <laughs>
갑오징어하고 쭈꾸미 할 거거든요.
나 이거 주황색 사면 안 되냐? 나 주황색 없는데?
사라.
아니, 저기. 나 주황색 이거 살라 그랬는데, 이거 되게 잘 먹히던데?
팀센 형님 찬스지. 많이 짚어라. 그냥 가져가라 하시는데.
그래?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낚시방 들리고 지금 거제로 왔어요. 거제. 팀센 언니하고 어디 갔노? 짐 챙기고 있네. 아, 오늘 팀센 언니 하고 저한테 많이 도움 주시는 분, 그 양식장에 올라가서 낚시를 할 거거든요, 오늘. 형님 두 병 마셔요. 나는 한 병만 마시면 돼.
내려서 일단 정리해야 돼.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거지.
양식장으로 들어가려고요.
배가 오면은, 선외기가 오면은 배 타고 이제 양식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팀센 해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많이 도움을 주시는 분이시거든요. 팀센 언니 때문에 인해서 알게 된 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배가 바뀌었나? 아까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아니, 저거야.
저 오셨다. 안녕하십니까? 아, 다 빠르다. 잡아놓으신 거 문어 엄청 크다. 와, 이 문어 진짜 크네. 문어 두 마리에 지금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아놓으셨는데, 와, 문어 진짜 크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양식장에 일단 놀러 왔는데요. 때마침 고기 밥을 좀 주셨네요. 이 칸에는 지치 들어가 있네, 지치. 근데 밥을 안 먹는데. 지치가 억수로 크네. 아, 볼락 저 있다. 와, 크네. 여기는 참돔, 지치. 밥 잘 먹고 있네. 저게 돗돔 아니에요? 줄, 가로로.
여기서 제일 비싼 게 동갈두금 아니에요?
저게 동갈돗돔. 이거 올라오는 거 있죠? 꼬리 노란 거.
2대2 하실래요?
대결?
아, 여기 지금 버리는 카드 한 명 있거든요. 백수님 버리는 카드거든요?
<laughs>
<laughs>
형님, 어떻게 버리는 카드까지 갔습니까?
술 드시러 오신 거잖아, 백수님.
아, 맞지.
2시 반이니까 2시 20분, 3시 반, 4시 반, 5시 반?
지금 몇 시라고? 2시 20분. 6시 되면 어두워질 건데, 대결은, 정리를 해야 되는 시간 합치면 5시 반까지만 하게.
오케이, 5시 반까지. 5시 반. 그러면은 3시 반, 4시 반, 5시 반, 3시간. 3시간에서 오늘은 이 양식장 안에서 두 종류 잡기 2대2 하고, 그리고 내일 오전에 히트님이 선액이 세핑 뽑으셨거든요. <laughs> 이번에 두 종류 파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낚시 해봅시다. 2대2 대결.
네, 딱밤.
3시간인가? 2시간인가?
아,
2시간. 3시간, 오케이, 3시간. 잡았다, 잡았다. 벌써 잡았다.
아니야!
먹어.
아, 이건 무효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건 뭐야?
먹어.
이건 뭐야?
벌써 잡았다고?
이거, 아, 잠깐만.
뭐 벌써 잡았다고?
아니, 이거 무효야. 무효예요, 무효.
뭐야, 벌써 잡은 거예요?
이건 무효지. 이건 무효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와, 사이즈도 좋다. 와, 형님.
키로 안 되겠네. 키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와.
시작하면 시작. 이건 무효예요.
아, 그냥 뭐해?
아, 그러면 안 되지, 형님. 왜 형님 마음대로 왜 무효합니까, 형님? <laughs> 문어채비예요? 아니, 아니네.
가버리고.
니는 무슨 채비인데? 아니도 갑오징어.
응.
시작이가 지금.
하면 되죠?
네, 아, 네, 시작하면요.
오늘 팀세러님 압박에 구멍 내자! 수심이 한 20m 된다거든요. 그래서 싱커는 일단 조류가 안 가는 것 같아갖고 4호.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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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네. 아, 보트님 잡아서 첫 빨리 개끝 빠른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시작했는데 안 나와? 오케이, 왔다! 왔어, 왔어요! 히트 왔어요!
뭐 잡았는데?
뭐야, 네.
굴껍데기.
<laughs>
안 되겠다. 내가 갑오징어 잡았던 대로 가자.
어디?
어?
어딘데?
이 태클 박스 갖고 따라와봐.
어디, 좋은 데 있나?
어. 아, 이렇게 안 나오진 않아.
잡았다, 잡았다. 백성이 문어 잡았다. <laughs> 아, 백성이 문어 잡았다.
와, 쩔었다.
절었다. 2m, 수온, 와, 와, 죽이네. 팀세너님 얼굴에 낙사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근데 둘 다 못 잡았어. 누구라도 한 마리 잡으면 되는데, 잡고 지는 거랑 안 잡고 지는 거랑은 좀 별개거든. 제안할 게 있는데, 어쨌든, 님도 못 잡았고 나도 못 잡았잖아.
네. 네.
글로 먼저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채비 요거 하나, 요거 하나에다가 먼저 생선 잡는 사람이 이기고, 지는 사람은 얼굴 낙서로 갑시다. 그럼 끼웠습니다.
네. 여기서 시작하면 내리는 거야.
시작하면. 잠깐, 해줘.
시작.
아, 아까 분명히 고기가 많이 돌아다니던데.
그물 안에.
어장고기를 잡으라고요?
아니요, 그, 내기니까.
양식장 안에 큰 고기, 누가 더 큰 고기 잡는지 이걸로 정하기로 했어요. 저 고기가 안 나오거든.
양장 안에 있는 고기를 못 잡으면 이거 어쩌란 말이고.
<laughs> 오, 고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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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우와, 이거 뭔 고기야?
오, 크다, 크다, 크다.
볼락이다.
오케이.
우와, 볼락 너무 큰데?
우와, 볼락 봐. 겁나 크지?
왔다, 나도 왔다, 나도 왔다.
아니, 알았어, 알았어.
왔다.
잠깐만.
같은데?
잠깐만.
삼켜버렸다. 잠깐만.
23.5가?
이거 누구 건데요?
니꺼.
23.5?
짜자잔, 짜잔.
24.5.
뭐 끓이는 건데? 이게 뭐야, 씨.
뭐 주제는 딱히 없는데 일단 얼굴 낙서는 끝났어요. 대결로 잡은 볼락구이 이것도 또 구워주시네요. 와, 맛있겠다. 뭐 왜?
사진 찍잖아. <laughs>
아, 볼락 진짜 맛있겠다. 갈비찜, 그리고 팀세런이 님이 만드는 벌칙 아닌 벌칙 같은 느낌. 김치전. 아, 감사합니다. 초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연습 좀 했는가 본데?
갑오징어 들어가서 더 맛있어.
마트에서 파는 김치 이렇게 하기 진짜 힘든 거예요.
맛있다. 맛있는데?
왜 맛? 왜? 아, 얼굴 때문에?
채색하기 싫어하는 이날이 갔어. 양식장 올라와가지고 원했던 두 종류는 저는 못 잡았습니다. 잡힐 것 같았는데 안 잡혔네요. 잡히는 곳인데 안 잡혔고요. 갑오징어 못 잡고, 문어 못 잡고, 쭈꾸미 못 잡고 술 잡았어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을 다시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굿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대표님이 해주신 아침밥 간단하게 먹고, 배를 타고 이 배 아니면 저기 뒤에 배가 한 대 더 있거든요. 뭐 타고 갈지는 잘 모르겠다마는, 배 타고 이제 갑오징어 말고 쭈꾸미 잠깐 짬낚시 하러 갈 것 같습니다. 오늘 피날레 장식은 쭈꾸미.
춥다.
춥네.
쭈꾸미 많이 잡다. 할 수 있다!
아하!
포인트 되게 가깝다.
잡아야 된다, 쭈꾸미는. 갑오징어는 못 잡았지만 쭈꾸미는 잡아야 된다.
선생님이랑 나랑 어제 같은 편이니까 둘이 편에서 많이 잡은 마리수 둘이 합쳐서 많이 잡은 사람이 적게 잡은 팀이 들어가서 쭈꾸미 손질한 다음에 쭈꾸미 라면 끓이는 거예요.
응. 아, 쭈꾸미 라면. 어?
그리고 이긴 사람 팀이 가만히 있지.
내 라면 끓이는 솜씨 보면 깜짝 놀랬긴데.
잡으셨어요?
어? 뭐가 온 것 같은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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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뭐가 온 것 같은데요?
와우, 와우.
오, 쭈꾸미. 오, 첫수.
포인트 맞네, 이게.
오, 오,
어제도 굴껍데기 이수했던데 오늘도 쳤어 굴껍데기.
오, 오. <laughs>
이주.
이거 뭐고? 아닌데, 이거 쭈꾸미 아닌데? 왜 이렇게 무겁노? 이 쭈꾸미 아니야. 너무 무겁다. 와, 씨.
와, 무거웠냐?
와, 씨. 약간 쭈꾸미 무게 정도 되는데. 그렇지!
와, 뜨거워.
쭈꾸미! 쭈꾸미. 야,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와, 추워라. 배 달리면 춥고. 아까 여기 걸린 거 또 걸린 것 같은데. 아니, 줄. 아씨, 뭐고, 이거. 오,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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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다. 형님, 잠깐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우와.
아니, 꾹꾹 안 차던데.
우와, 감 떨어진 거 아니에요? 쓰레기라며. 이거 무조건 쓰레기라며.
제가 쓰레기입니다. 백쌤 뭐 잡은 것 같은데. 쭈꾸미다. 오, 왔대, 왔대.
좋네.
쭈꾸미. 쭈꾸미 한 마리. 왔나? 쭈꾸미다. 왔다. 에이, 또 빠졌다.
또 왔어요?
뭐야, 또 잡았어? 자꾸 한 마리 가지고 놀고 계시는 것 같은데, 형님.
아.
잡았다. 오, 나 쭈꾸미 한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
문어 하나 주시면 총 4마리 있으면 2마리 있으면 그거다.
그런가? 헷갈릴 만한 그 마리수가 아니거든요. 아, 형님 두 마리. 아, 다섯 마리네.
다섯 마리다, 다섯 마리네.
다섯 마리네.
다섯 마리인가? 아니네, 두 마리인데.
이 헷갈리는 마리수가 <laughs> 아닌데. 왔다, 왔다, 왔다. 예, 쭈꾸미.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제발. 아, 진짜.
오, 쭈꾸미다. 오.
와, 진짜 많이 나왔다. 진짜 소름이다.
잡는 사람보다 못 잡는 사람이 더 많은데, 그 어디에도 안 나올 때도 어디선가는 엄청 신나게 빼먹고 있을 거야. 그게 어딘지를 몰라서 그렇지. 쭈꾸미 라면이에요, 쭈꾸미 라면. 근데 아직 면은 아직 안 넣었고, 쭈꾸미하고 먼저 굶고 국물에다가 이렇게 먼저 익히고 나서 라면 끓일 것 같아요. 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김치전하고 앞으로 니 요리 담당 해라, 그냥.
나 이렇게 원래 잘 못해. 가위바위보 해.
설거지.
뭐?
가위바위보.
아, 다시.
<laughs> 정신 안 차릴래, 니?
나 잘못 알았어. 아, 진짜 정신 차리자.
정신 안 차릴래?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하면 뺄까?
하나 빼기. 아, 이러면 안 돼. 다시 해, 그럼. 너 주먹 내려 그랬다고 방금.
왜?
그래서 내가 보자기 이렇게 한 건데?
말 더듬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요.
가위바위보? 너 바로 내.
어?
여기서 설거지 갈리는 거야.
어.
하나 빼기?
<laughs> 문어가 진짜 크다, 와. 아. 갑오징어도 아침에 형님 큰 거 잡았네요. 이제 나갑니다. 조과는 그렇게 막 좋지는 못했지만은 재밌게 잘 놀았어요. 약간 해상 펜션보다 더 여유롭네.
고생하셨습니다. 부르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 놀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렇게 철수를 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마무리 짓고 저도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4시간 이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